이거는 진짜 여러분들 유병자보험 고지의무 정말 많이 헷갈려 하십니다. 사실 고지의무라는 것 자체가 설계사분들조차도 헷갈려 하시고 좀 어려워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이 고지의무를 모르고 고지를 안 하게 되면요, 보험금 못 받습니다. 못 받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고 강제 해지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런 것도 있죠. 굳이 고지하지 않아도 됨에도 불구하고 고지를 하면요, 우리 소비자분들이 손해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병자보험은 고지 의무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고지 의무로 상품이 만들어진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유병자보험 중에서 10년 동안 입원 수술을 보는 상품이 있죠. 근데 10년 동안 입원 수술을 보는 상품보다 2년 동안 입원 수술을 보는 상품이 당연히 보험료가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고지 의무를 정확히 이해하시면, 아, 내가 이건 고지해야 되고 이건 고지 안 해야 되고, 그럼 상품을 합리적으로 선택을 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병자보험 고지 의무 한번 보도록 할 텐데, 중대한 과실이 있는 상태에서 중요한 사항을 고지의무 위반했을 때는 보험사는 3년 내로 해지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지의무 위반한 질병이 인과성이 있는 질병이라고 입증이 되면은 보험금도 지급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고지 의무가 상당히 중요하다. 냈던 보험료 돌려주냐? 아닙니다. 예전엔 냈던 보험료도 돌려줬던 적이 있었는데 지금은 해지 환급금을 지급을 합니다. 근데 지금 무해지 환급형으로 가입하시면 해지 환급금이 없죠. 그리고 내가 제대로 알고 보험 가입을 하고 고지를 제대로 했다고 하면요, 이런 암이나 뇌혈관 질환, 심혈관 질환, 중대질병 진단 받으시면 납입면제까지 가능한 상황이지만 납입면제도 받지 못하고 해지가 됩니다. 이런 것도 무시할 수 없겠죠. 만약에 예를 들어서 20만 원짜리 보험을 가입했습니다. 근데 그럴 리 없겠지만 4개월 뒤에 뇌졸중 진단을 받았어요. 네, 뇌졸중 진단 받았습니다. 근데 어쨌든 보험금을 지급을 받을 수도 있겠죠. 왜냐면 인과성이 없는 질병을 고지 안 했다고 하면은 보험금은 지급을 해야 되죠. 근데 해지를 시킵니다. 그러면 납입면제도 못 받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니까 이 고지 의무가 정말 중요하다. 근데 설계사분들도 많이 헷갈려 하시는 게 바로 이 유병자보험 고지 의무예요. 저한테도 많이 질문하시는데 우리 고객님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내가 설계사도 아닌데 굳이 이걸 알아야 되나요? 근데 사실 이게 고지 의무 위반이 발생하면 소비자분들이 가장 많이 힘들어 하십니다. 아픈 것도 서러운데 내가 이거를 입증을 해야 되고 또 계속 보험금 지급 조사를 받아야 되고 불안한 상태에서 이게 지급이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이 불안 속에서 보상을 받으셔야 되기 때문에 확실하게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 헷갈리는 유병자보험 고지 의무를 완벽하게 이해를 시켜드릴 겁니다. 유병자보험 상품의 구조를 이해를 시켜드릴 거예요. 그러면 고지 의무도 이해하시고 상품 구조도 이해하시면 여러분들께서 합리적으로 보험 상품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유병자보험을 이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병자보험은 어떤 분들이 가입하라고 만들어진 상품이죠. 몇 년 전까지만 해도요, 고혈압 있으면 가입 안 되고, 당뇨 있으면 더더욱 안 되고 그런 시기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시장이 넓혀진 거죠. 이제는 병력이 있으신 분들도 보험 가입을 할 수 있는 시대를 열어주자 해서 유병자보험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표준형 보험의 고지 의무 그리고 유병자 보험의 고지 의무를 한번 볼게요. 이 3개월 이내에 치료와 투약이 빠져 있습니다. 네, 고지 의무에 치료와 투약이 빠져 있습니다. 왜 빠져 있냐? 만성질환 있으신 분들도 가입을 허용해 주겠다. 치료 투약을 고지를 하게 되면요, 혈압약 계속 타드시는 분들, 골다공증으로 계속 병원 다니시는 분들 다 고지 의무에서 걸립니다. 근데 치료와 투약이 빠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병자 보험의 탄생의 배경은요, 이렇게 만성질환자분들이 가입할 수 있는 보험을 만들자. 그래서 유병자 보험이 만들어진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자, 한번 볼게요. 3개월 이내 고지 의무 많이 헷갈려 하십니다. 근데 이 유병자 보험의 속성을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 헷갈리지 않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입원 필요소견, 수술 필요소견 어렵지 않습니다. 이거는 고객님들이 기억을 못할 수 없어요. 의사 선생님께서 수술하셔야 됩니다. 입원하셔야 됩니다. 이거 기억 못하실 분들은 없으실 거예요. 근데 추가 검사, 재검사 필요소견, 질병 확정진단, 의심소견, 이거 어디까지 고지를 해야 되지? 병원 갔다 오면 무조건 고지해야 되나? 나 얼마 전에 혈압약 타러 병원 갔었는데 이것 때문에 헷갈려 하시는데 추가 검사, 재검사 필요소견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 검사, 재검사의 의미를 여러분들 이해하시라고 항상 제가 강조를 해드렸었죠. 일단 추가 검사, 재검사는 1차 원검사가 선행이 돼야 됩니다. 거기서 이상소견이 발견이 되는 거죠. 그래서 1차 검사를 했는데 보다 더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 다른 종류의 검사를 받았다? 추가 검사입니다. 그리고 같은 종류의 검사를 받았다? 재검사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거죠. 가슴 통증이 있어서 병원에 갔는데 엑스레이를 찍었습니다. 엑스레이를 봤는데 잘 안 보이네요. 좀 CT 검사를 한번 받아봅시다. 이건 추가 검사 필요 소견인 거예요. 근데 예를 들어서 검사를 했습니다. 1차 검사를 했는데 복통이 있어서 뭐 초음파 검사를 했어요. 여기 자궁근종이 발견이 되는데 아직까지는 수술할 정도는 아니고 3개월 뒤에 다시 한번 재검사를 해봅시다 하면은 같은 종류의 검사를 권유받은 경우니까 재검사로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추가 검사, 재검사 정리를 해드리면요, 어느 검사를 한 후에 그 결과에 따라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 다른 종류의 검사를 받았다. 추가 검사입니다. 어느 하나의 검사를 한 후에 그 결과에 따라서 다시 같은 종류의 검사를 했다. 그러면 재검사입니다. 근데 무조건 1차 검사가 선행이 돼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병원에 갔는데 엑스레이 찍고 CT 검사 받읍시다. 이거는 아니라고 보시면 돼요. 1년의 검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엑스레이 검사를 했는데 골절 진단, 질병 확정 진단이죠. 간수치 이상 소견으로 향후 복부 초음파 검사를 하기로 함. 이런 거는 당연히 추가 검사 필요 소견이죠. 간수치 1차 검사를 했고 그다음에 복부 초음파를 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이런 것까지 고지를 해야 되냐? 만성질환자 루틴 검사. 이게 뭐냐면 여기서 가장 헷갈려 하실 거예요. 제가 정기적으로 혈압약을 처방받으러 갔습니다. 혈압 체크했는데 뭐 특이사항은 없었어요. 고지해야 될까요? 배경을 이해하셔야 돼요. 유병자보험 탄생의 배경.
기본적으로 고혈압 약이랑 이런 거 먹고 있는 사람들이 가입을 하는 거기 때문에 굳이 여기에 대해서 고지하지 않아.
그쵸. 네.
이상이 없었다면 고지를 안 해도 됩니다. 이거를 재검사 필요소견으로 봐야 되냐? 그러면 이거는 당연히 혈압약 타드시는 분들, 만성질환이 있으신 분들 3개월 동안 병원에 안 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배경을 이해하시면 헷갈리지 않습니다. 이거는 고지의무에 해당이 안 돼요. 근데 두 번째 사례 볼게요. 2개월 이내에 정기적으로 고혈압 약 처방 받았는데 전 진료 시에 피검사상 당화혈색소가 높아서 근본 치료 시에 중성지방 오메가를 추가 처방 받았다고 합니다. 당화혈색소 수치 확인을 위해서 피검사를 다시 한번 했다고 해요. 이거는 고지 대상에 포함입니다. 정리해 드릴게요. 만성질환자 루틴 검사 받으시는 거 포함 안 됩니다. 안 되는데 여기서 내 병증이 악화가 돼서 다른 검사를 받거나 다른 소견이 있었다고 하면은 추가 검사, 재검사 필요 소견에 포함이 돼요. 정리해드리면은 관리 차원에서 매번 행하는 정기적인 검사는 근데 증상 조절이 양호하지 않거나 이상 소견이 의심되는 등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 검사 요청을 받은 경우는 추가 검사, 재검사 필요 소견에 해당이 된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앞전에 유병자보험 탄생의 배경을 좀 말씀드렸던 게 이거를 이해를 못하시면은 헷갈립니다. 그래서 이것만 여러분들께 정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루틴 검사 가능합니다. 대신에 3개월은 지나야 돼요. 최초 진단 받은 지 3개월은 지나야 됩니다. 왜냐면 질병 확정 진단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정기적인 검사는 예외입니다. 단 병증 악화로 인해서 검사 요청이나 검사를 한 경우는 포함이 돼요. 여러분들 이렇게 정리하시면 헷갈릴 거 없습니다. 다음 질병 확정 진단 의심 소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정기적인 약 처방을 받았다면 이전부터 주기적으로 처방받았던 당뇨, 피부염 이런 것들은 3개월 이내 진료 처방받았더라도 해당되지 않습니다. 단 이상 소견이 확인돼서 보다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 검사를 시행을 했다면 이 추가 검사, 재검사 필요 소견에 포함이 돼요. 그래서 고지를 해야 됩니다. 좀 이해가 되시나요? 정기적으로 추적 검사를 받았다면 예를 들어 자궁근종 추적 검사, 갑상선 결절 추적 검사, 병증 변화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받은 검사는요, 검사 받은 사실 자체가 병증이 남아 있더라도 확정진단 의심 소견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최초 진단이 아니라고 하면. 단 검사 외에 이전에 받지 않았던 치료가 추가가 되었다면 또는 치료가 필요하다는 소견을 받았다면 추가 검사, 재검사 필요 소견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치료가 추가가 됐다든지 아니면 다른 내가 받지 않았던 검사를 다른 검사를 해봐야 된다라는 소견이 있었다고 하면요, 그때는 고지 의무에 해당이 돼요. 3개월 이내에 뭐 이런 루틴 검사로 갔다 오셨다고 하면요, 아, 고객님 혹시 뭐 병증 변화가 있었나요? 병증이 악화가 되거나 다른 검사를 해보자고 했나요? 아니면 여태까지 받지 않았던 다른 치료를 하셨나요? 라고만 물어보시면 깔끔하게 고지 의무를 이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3개월 이내 건강검진 하신 분도 있으실 거예요. 그쵸? 근데 검진 결과상 이상 유무, 의심소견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검진 결과지를 확인하셔야 돼요. 이런 것들이 있으면 고지 의무에 포함이 됩니다. 갑상선 초음파 검사상 결절이 보입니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현재 높습니다. 이런 것들, 뭐 헬리코박터균 검출이 되었습니다. 약물 치료 유무, 이런 것들 검사 결과지를 꼼꼼하게 확인해 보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헷갈리는 거, 유병자보험 5년 이내 고지 의무입니다. 보통 5년 이내 고지 의무에 암, 뇌졸중, 심근경색, 간경화, 협심증, 심장판막증. 보통 우리가 뭐 3테노 보험을 가입한다든지 355 보험을 가입한다든지, 여기 5년 이런 분들, 제가 뇌졸중에 진단받은 지가 5년이 넘었고 입원 수술한 지도 5년이 넘었어요. 근데 355 보험에 가입을 하고 싶은데 제가 아스피린 약을 계속 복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스피린 약을 처방을 병원에서 받을 때 질병 코드가 뇌졸중 코드로 나오더라고요. 355 보험 가능할까요? 가능할 것 같으세요? 고지의무 해당이 될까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거 많이들 헷갈려 하세요. 암, 협심증, 심근경색, 심장판막증, 간경화증, 뇌졸중으로 진단, 입원, 수술 세 가지 중 하나만 해당되더라도 보험가입이 안 됩니다. 근데 계속 아스피린 약을 투약을 하면서 질병 코드를 받은 걸 진단으로 봐야 되냐, 이거를 많이 질문하시는 거죠. 애매하죠. 이걸 확실히 좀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까지 진단으로 봐야 되는가? 유병자 보험에서 5년 이내 진단이라고 하는 건요, 확정 진단을 의미합니다. 즉 최초 진단을 의미하는 거예요. 최초로 언제 진단 받았는지를 의미합니다. 약관상, 이 보험회사의 약관상 정의하는 확정 진단은요, 급성 심근경색증 진단을 내리기 위해서는 뭐 혈액검사, 심전도 검사, 심장 초음파, 관상동맥 조영술 이런 것들이 다 확인이 돼야 확정 진단이라고 의미를 합니다. 근데 우리 약 다 드시는데 심전도 검사하고 심장 초음파 검사하고 이런 것들을 안 하잖아요. 그래서 유병자보험 5년 이내 고지 의무에 해당이 안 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약관상 정의하는 확정 진단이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볼게요. K씨는 6년 전 급성 심근경색증 진단을 받은 것이지 단지 약 처방을 정기적으로 받고 있다는 것을 5년 이내 심근경색 진단으로 볼 수가 없다. 아니, K씨가 5년 이내 증상이 재발을 해서 검사를 통해서 재진단을 받았거나 수술을 했거나 입원을 했다고 하면 당연히 고지 의무에 해당이 되죠. 근데 그게 아니고 어쨌든 5년 전에 입원 수술이 끝나고 급성 심근경색증으로 인해서 약 처방만 받고 있는 현재 상황에서는 다시 확정 진단으로 볼 수가 없다. 암도 마찬가지입니다. 7년 전 위암 진단을 받고 입원해서 부분 절제술을 받은 B씨, 5년 이내에 통원으로 항암 방사선 치료와 약물 치료만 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4년 전 B씨는 완치 판정을 받고 방사선 치료와 약물 치료를 종료를 했다고 합니다. 5년 이내 진단, 입원, 수술. 입원 수술 없고 진단받은 지 5년 넘었습니다. 항암 방사선 치료했더라도 고지의무에 해당이 안 돼요. 근데 주의하실 거, 방사선 치료하면서 입원을 했는지를 체크를 해봐야겠죠. 이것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면요, 5년이 경과하면 돼요. 고객님들한테 물어볼 때, 고객님 이런 질병으로 최초 진단 받은 지 5년 넘으셨습니까? 넘었대요. 하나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입원 수술 5년 동안 있었습니까? 없었대요. 혹시 뭐 방사선이나 약물 치료 받으면서 입원하시거나 뭐 아스피린 약을 뭐 복용할 때 검사를 위해서 입원하시거나 그런 거 있었나요? 없었대. 그러면 고지 의무에 해당이 안 됩니다. 그럼 보상도 되는 거죠. 그래서 보험료 상품도 중요합니다. 보통 이 보험 유튜브 운영하시는 분들이 보통 상품이나 이런 부분 위주로 많이 하시는데, 저는 사실 고지 의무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고지 의무에 대해서 제가 좀 정리해드렸고, 과잉 고지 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대신에 부실 고지도 절대 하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유병자보험은 정말 다양한 상품들이 있습니다. 근데 고지 의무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는 곳에서 상담을 받으셔야 합리적인 상품 선택이 가능하고 보험료가 천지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정확한 고지, 또 탁월한 상품 선택이 필요하시다면 저희 보험탈출구에게 물어봐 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합리적인 상품으로 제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저희 카카오 채널 링크 나와 있으니까요. 카카오톡으로도 편하게 물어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유병자보험 고지 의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